아파트 407호. 오늘 해볼 공포게임이고요. 당신은 307호에 이사온 주민입니다. 위층 407호에서 이상한 소리가 울려 퍼지는데 라네요. 그럼 바로 비긴. 아, 드디어 이사 다 끝났네. 진짜 죽는 줄 알았어. 잠깐, 우리 집이 108동 307호 맞지? 에휴, 얼른 들어가서 좀 쉬자. 이사를 밤에 했나봐요? 누가 서 있는데? 뭐야, 아는 사람이야? 상호작용 되네요? 어머, 안녕하세요. 혹시 며칠 전에 이사 오신 분 맞죠? 307호로. 반가워요. 여긴 생각보다 조용하고 살기 좋아요. 익숙해지면요. 참, 우리 108동은 바로 뒤에 보이는 이 건물이에요. 친절하게 안내를 해주시네. 감사합니다. 근데 불이 다 꺼져 있는데? 늦은 밤인가? 또 혼자 뭐하고 계신 거지? 여기 뭐 차들도 주차되어 있고 진짜 아파트 같네. 여기가 108동. 내가 307호라 그랬었나? 들어가자. 오, 이렇게 돼 있구나. 오, 그러면은 엘리베이터, 계단. 계단으로 가볼까? 2층, 3층. 어? 아, 내 발자국 소리구나. 깜짝이야. 뭐 누가 따라오는 줄 알았네. 오늘은 한번 계단으로 운동 삼아 올라와봤고 내일부터는 엘리베이터로 해야겠다. 307호. 305호? 그럼 저기는 301호부터 304호인가 보네. 오, 이것도 켜지는구나. 307호. 됐다. 문 닫아주고. 신발도 있고요. 대체 또 뭐야? 밤마다 왜 이러는 거야? 윗집? 뭐 누가 악기 연주를 하는 건가? 진짜 올라가서 뭐라고 하고 싶다. 이러다 터질 듯. 에휴, 딱 하루만 더 참아보자. 그래, 하루만 더. 아니, 이 정도는 참을 수가 없는데? 진짜로? 악기 소리는 아니고 뭔가를 치우는 건가? 일단 방 구경을 좀 해볼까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거울. 헉! 뭐야? 어? 귀신 사라졌어요. 뭐냐? 놀래라. 여기는 방.
아니, 이사 온 집에 왜 귀신이 있어? 그리고 아, 여기도 방이 있구나. 오, 화장실 두 개네. 여기 거울은 안 보이네요. 그리고 부엌, 세탁기, 건조기, TV. 되게 집이 좋은데? 그리고 밖에도 볼 수가 있고요. 이제 뭘 해? 불은 안 켜지네? 자야 되는 건가? 잘 수 있구나. 이제 그만 자러 갈까? 소음 때문에 잠에 들 수 있을지 모르겠다. 1번 자러 간다. 조금 이따 자야지. 뭐 볼 거는 다 봤으니까 자면 될 것 같아요. 뭐야, 비가 오네? 아, 오늘 하루도 진짜 길었다. 또 쿵쾅거리면 진짜 오늘은 가만 안 둔다. 이제 더는 못 참아, 진짜로. 아, 다음 날이구나. 오케이. 오늘은 엘리베이터를 이용할게요. 어제 계단으로 갔으니까. 보자. 오, 익숙한 소리. 엘리베이터 3층. 오, 뭐 있을 거 다 있네. 안전검사도 있고, 오, 비상호출도 있고. 바로 집으로. 뭐야? 저기 귀신 서 있는데요? 어제 화장실에서 봤던 귀신이잖아. 뭐지? 가까이 가도 되나? 아니, 저기 왜 서 있는 거야? 뭐야? 저기요, 귀신이에요, 사람이에요? 예? 오, 지나가 볼까? 오, 막혔어. 막힌 거 보니까 귀신 아니고 사람인가 본데? 뭐야? 왜 저러는 거야? 빨리 닫아. 쫓아오기 전에. 휴. 화장실. 오늘도 나타나나 귀신? 안 나타나네요? 별거 없고요. 이쪽 방도 뭐 이상 없고. 거실. 어? 뭐야? 전등? 가로등? 음? 불빛이 원래 저랬나? 불빛이 저러지. 그러면 뭐 이상할 게 없는데? 깜빡거려서 그런 건가? 조금 더 다가가서 확인해보자. 아니, 뭐 이상한 거 없는데?
뭐가? 오, 깜짝이야. 뭐야 방금. 창문에 뭔가 박은 것 같은데? 새? 설마 까마귀가? 복도에선 이상한 형체. 이젠 집에 까마귀까지 박히네? 미쳤네. 뭐하는 날이야 진짜. 누가 녹화하는데? 어? 새 어디 갔어요? 떨어졌나? 누구야? 깜짝 놀래키는 거 아니야? 뭐야, 사라졌는데? 아무도 없잖아. 뭐지? 다시 못 보네요? 어? 미친. 와. 아니 귀신 사는 집이네. 어? 빨리 자. 아, 피곤해서 그런 걸 거야. 이제 그만 자러 갈까? 방금 전 그 형체 사람이 아니었던 건 분명해. 사람이겠냐고. 자러 간다. 뭐야. 하, 어제 그건 진짜로 있었던 일 맞나? 하루 종일 멍하니 일하다가 겨우 정신 차렸네. 잠이 부족해서 헛것이 보였던 걸 수도 있고. 오늘은 그냥 바로 자자. 생각 안 나게. 이 아파트 뭔가 계속 이상해지고 있어. 그래, 오늘은 집 이곳저곳 확인 안 하고 바로 침대로 가서 잘게요. 빨리 와라. 뭐 쫓아오는 거 아니지? 오, 소름 끼쳐. 아, 근데 왠지 엘리베이터 타기도 무서워 이제. 3층. 빨리 가라. 빨리 빨리. 급해. 어? 뭐야? 어? 비상벨. 오. 저기요, 경비 아저씨. 엘리베이터가 멈췄어요. 뭐야? 407호? 위층인데 바로 집이 나오네? 뭐야? 407호 나가지 마. 밖에 그들이 있어. 헉? 액자의 사진 속 인물들의 얼굴이 없는데? 뭐야? 이것도 열 수 있나? 어! 얜 또 누구야? 아저씨, 여긴 어디예요? 나도 몰라. 전 엄마 아빠랑 있었는데 갑자기 어두워졌어요. 무서워요. 내가 더 무서워. 너무 오래 기다렸어요. 부탁이에요. 저희 여기서 꺼내주실 수 있나요? 잠깐만, 저희? 또 누가 있어? 어? 열쇠인데? 차키?
2806. 어디서 본 번호 같긴 한데 왜 이렇게 기분이 찝찝하지? 이 꼬마, 이 차키랑 무슨 관련이 있는 거지? 차로 가면 뭔가 더 알 수 있을지도 모르겠어. 뭐냐? 뭔가 주인공이 귀신을 보는 것 같긴 한데. 3층. 아, 차키. 맞아. 차키 확인해야 되잖아. 1층 가야 되네? 다시 1층으로. 2806이라 그랬죠? 뭘까? 윗집에 귀신이 사는 건가? 근데 우리 집에서도 귀신이 나타났잖아. 그냥 이 아파트 전체가 귀신 들린 아파트인가? 방금 그 공간과 꼬마, 결국 다 407호와 연결되어 있어. 차는 나중 문제야. 407호로 가자, 지금 당장. 무슨 일이 있어도 이번에 끝을 봐야겠어. 어? 방금 갔다 왔잖아. 다시 가라는 거야? 뭐지? 4층. 왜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 이번에 새로운 귀신이 나타나나? 어? 이번엔 평범한데? 뭐지? 407호, 405호, 여긴 406호. 빨래가 있는데요? 407호 여기잖아. 문 닫혀있는데? 뭐야? 사람이 사는 건가? 이상하네. 인기척도 없고. 그래도 407호가 계속 머릿속에 맴돌아. 한 번 더 눌러보자. 무언가 반응이 있을지도 몰라. 저기요, 안에 계신 거 맞죠? 아까 위층에서 이상한 소리들이 좀 들리던데 괜찮으신가 해서요. 문 열기 불편하시면 그냥 괜찮다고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저기요? 반응이 없는데? 반응이 없다. 내일 다시 와보자. 한 번 더. 뭐냐? 어? 누가 있다? 아까 그 주민인가? 1층에 있던? 뭐야, 한 명 더 있네? 사람 맞지?
안녕하세요. 저 307호에 얼마 전에 이사 온 사람이에요. 다름이 아니라 407호에 어떤 분이 사시나 해서요. 요즘 좀 신경 쓰이는 일이 있어서. 407호요? 에? 글쎄요. 누구셨더라? 하도 오래돼서. 네. 웃으며. 아, 맞다 맞다. 거긴 지금 비어있을 거예요. 헉, 뭐야? 원래 좀 조용한 집이었어서요. 예전부터요. 근데 왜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그런 거지? 아, 우리 약속 있어서 나가봐야 해서요. 죄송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아, 뭐야. 아무도 안 사는 거잖아. 진짜 귀신이 사는 집인가 보네. 자, 이제는 차키를 확인할 수 있나? 아까 차 번호가 2806이었나? 나한테 뭔가 해결해달라는 것 같은데? 그 꼬마 귀신이 말하는 거 보면? 뭘까? 차가 근데 너무 많은데? 8953 1509. 어? 이거다. 2806. 평범한 차인데? 열쇠. 뭐 상호작용이 안 뜨는데요? 트렁크 또 안 뜨고. 뭐야, 이게 아닌가? 그냥 집으로 가야 되나? 열쇠를 왜 준 거야, 꼬마야. 찝찝하게. 몰라. 잠이나 자자. 꿈일지도 몰라. 내일 출근해야 돼. 신경 꺼. 뭐 엘리베이터에 귀신 나오는 거 아니지? 긴장되네. 빨리 집에 들어가. 무서워. 307호. 문 닫고. 확인 안 할래요. 그냥 바로 가. 이제 그만 자러 갈까? 2806번 차량 그리고 407호 모든 게 연결되어 있는 느낌이야. 내일 뭔가가 올 것 같아. 뭔가를 느끼나? 주인공이? 약간 영역이 있는 건가? 그래서 귀신을 보는 거야? 이 차키 하루 종일 들고 있었네? 2806번 도무지 머릿속에서 떠나질 않아. 찾아보자. 뭘 보게 될진 몰라도 피할 순 없지. 아, 오늘 하는 거구나. 또 때마침 비가 오네.
이번에는 열리려나? 어? 상호작용. 뭐야? 왜 이래? 어? 어두워졌는데요? 어? 아무것도 안 보여. 뭐야? 뭘 하라는 거지? 어, 여기 너무 어두운데? 피. 뭐야? 예? 팔이 왜 나와 여기서? 도와줘. 제발 날 꺼내줘. 그들이 우릴 가뒀어. 여긴 너무 어두워. 차가워. 407호. 거기서 전부 시작됐어. 아니 귀신이야 사람이야 뭐야? 어? 진짜 귀신. 뭐야 방금 그 손? 4층의 저 형체는 분명 전에 봤던 그 형체인데? 왜 자꾸 내 앞에 나타나는 거지? 일부러 뭔가를 보여주려는 건가? 407호 쪽으로 갔어. 이제 확실해. 저 집에 뭔가 있다. 아, 그냥 자러 가면 안 돼? 이거 4층 가라는 뜻 같은데? 뭔가를 보여준다고 나한테? 뭔가 사연이 있는 건가? 가보면 알겠죠? 근데 그 차에서 보여준 팔은 귀신 같아 보이진 않았는데. 4층? 문제의 407호? 어? 문 열려있어요. 어, 깜짝아. 아, 소리. 저기요? 누구 있어요? 벽지가 없네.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안 열려. 다 확인해야 되는 건가? 상호작용 안 되고요. 여기도 안 되고. 어, 여긴 열쇠가 필요한데? 뭐야? 창밖을 봐야 되나? 냉장고? 어, TV. 뭔데? TV가 왜 켜져? 어?
우릴 도와줘.
우리 뭐라고요?
여기서 나갈 수가 없어.
누구신데요? 그들은 살인자야. 누굴 말하는 걸까? 뭐야? 물소리.
어? 일기장? 2008년 5월 2일 드디어 이 집으로 이사왔다. 햇살 잘 들고 조용한 동네. 지금은 낯설지만 곧 익숙해지겠지. 기분 좋은 시작이다. 2008년 12월 21일 엘리베이터에서 어떤 부부가 싸우고 있었다. 내가 인사했는데 못 들은 척 지나갔다. 괜히 기분이 좀 찜찜했다. 다들 예민해진 건가? 2009년 10월 9일 회사가 흔들리고 있다. 결국 이 집도 팔아야 할 것 같아서 매물로 올렸다. 조금 싸게 내놨을 뿐인데 요즘 이웃들 눈빛이 이상하다. 마주치면 힐끔거리거나 아예 말을 안 한다. 아, 2010년 1월 14일 어제 아래층 남자가 찾아왔다. 집값 깎아먹지 말라며 노골적으로 욕까지 했다. 웃기지도 않는다. 내 집을 얼마에 내놓든 무슨 상관인데. 하, 진심 살면서 이런 스트레스 처음이다. 2010년 3월 5일 요 며칠 계속 협박 전화가 온다. 집값 올려라, 나가라, 눈치 챙겨라. 어제는 어떤 XX가 문 두드리면서 소리 질렀다. 무서운 줄도 모르나? 진짜 미쳐 돌아가는 동네다. 그들은 살인자야. 안방키. 우편함 400, 아, 우편함에 있다는 거구나. 헉, 설마 그 이웃 중에 한 명이 그러면은 살인을 한 건가? 이 집 주인을? 그래서 그거를, 어, 깜짝아. 누구야? 어? 사람이지? 그 이웃 주민 살인자인가? 이봐, 안에 있는 거 다 알아. 괜히 시간 끌지 마. 지금이라도 열면 별일 없던 걸로 해줄게. 열어. 뭐 네가 안 열어도 방키만 가져오면 그만이니까. 1번 화장실에 숨는다. 2번 문 열고 우편함까지 달린다. 이거에 따라 엔딩이 달라지나? 엔딩이 두 개 있다고 했거든요. 그러면은 어차피 다 해야 되니까 1번부터 빨리 화장실에 들어가서 숨자. 화장실 숨어. 이걸로 된 건가? 저 사람이 살인자네. 열쇠도 있어. 들어왔는데? 뭐야? 찾는 건가? 이상하다. 분명 소리가 들렸는데. 화장실은 몇 년째 봉인돼서 못 들어갔을 텐데. 들어와 있지롱. 내 착각인가? 오. 아, 그럼 이 화장실은 귀신이 열어줬나 보다. 뭐야, 뭐야, 뭐야. 놀래라. 참나, 이 화장실 키는 대체 어디로 간 거지? 아, 이건 또 못 열어? 도저히 열리질 않는단 말이지. 맞네. 귀신이 주인공한테만 열어준 거네요.
갔냐? 간척한 거 아니야? 나가도 되나? 갔나봐. 일단 문 닫고요. 그러면 우편함으로 가야 되니까. 어! 뭐야? 미친. 어떻게? 407호. 열어, 열어. 어? 어? 죽었는데? 점점점 물음표. 뭐야, 방금 거 다 꿈이었나? 밖에 또 인기척 들려. 계속 두드리고 있어. 우선 여기 숨고 정면 말고 1층까지 돌아나가는 길을 찾아봐야 하나? 아, 이번에는 2번으로 해볼게요. 문 열고 우편함까지 달린다. 그래, 1층 우편함까지 달려가 보자. 아, 문을 확 연 다음에 부딪히게 해서 그때 달리나 보다. 지금. 어, 됐어, 됐어. 쫓아오나? 안 쫓아오는데? 바보 아니야? 이거연. 잠깐만, 뭐야, 두 명이잖아. 아니, 이거 어떻게 해? 그래서 이렇게 여유로웠던 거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또 다른 길이 있다고 했거든요? 반대편으로 가는 건가? 오케이. 그러면은 이번에는 문을 열고요. 일로 가자. 갈 수가 없네요? 어, 갈 수 있네. 여기 길이 있나? 근데? 아, 계단이 있구나. 어? 뭐야, 왜 안 가죠? 아, 알겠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겠다. 화장실을 선택한 다음에 절로 가는 거네. 뭐 이렇게 복잡하게 만들어 놨어? 때려. 일단 화장실로 숨었고요. 그러면은 일로 가면 안 되고 여기로. 이번에는 통과되겠지? 이거밖에 길이 없는데? 어, 되네. 아, 이렇게 가는 거였구나. 1층까지 가야 되거든요. 여기 몇 층이야? 1층이네? 여기서 우편함까지 가야 돼. 마주치는 거 아니겠지? 아니, 근데 저 살인자들은 뭐 저렇게 대놓고 움직여. 다른 주민들이 없나?
여기 있다. 407호. 찾았다. 진짜 있었네? 2km 안방문을 열 수 있는 거겠지? 떨지 마. 끝을 보러 가는 거야. 오케이. 가자. 왠지 엘리베이터로 가면은 마주칠 것 같으니까 계단으로. 4층에 멈춰 있어요. 깜짝아. 아. 오! 진짜 깜짝아. 꼬마 귀신. 왜 여기 있는 거야? 불쌍하게. 너도 저 사람들한테 당했니? 없네? 여기. 닫고 안방. 이거잖아. 뭐야? 꼬마야, 언제 왔어? 귀신. 오셨군요. 이미 알고 계시겠지만 전 약 10년 전 이 아파트 주민들에게 살해당했습니다. 부디 이 아파트에서 일어난 일을 세상에 알려 제 한을 풀어주세요. 아, 이게 진짜 엔딩 두 개인가 보다. 1번 이 사건을 언론에 제보한다. 이거부터. 당신은 망설임 끝에 사건을 기자에게 제보했습니다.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점차 퍼진 단서들이 주목을 받기 시작했고 결국 아파트에 숨겨진 과거는 전국에 보도되었습니다. 수사 끝에 당시 주민들은 모두 체포되었고 살인과 은폐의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당신은 이사를 떠났고 조용한 곳에서 다시 일상을 되찾을 수 있었습니다. 해피엔딩이네요. 그 가족의 영혼도 이제는 편히 잠들 수 있게 되었겠지요. 그러나 그 밤의 기억은 평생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잊을 수가 없겠다. 이렇게 첫 번째 엔딩을 봤고요. 두 번째 엔딩 보러 가야지. 자, 이번엔 두 번째 엔딩이에요. 오셨군요. 또 왔어요. 무서워. 도망가자. 2번. 쫓아오는 거 아니야? 아니네. 당신은 공포에 휩싸인 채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그저 도망쳤습니다. 이 아파트에서 나와 겨우 살아남았지만 진실은 어둠 속에 남겨졌습니다. 당신은 다른 동네로 이사했지만 어느 날 또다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새로 이사온 집에서도 복도에서 누군가가 당신을 지켜보고 있었습니다. 창문에 날아든 까마귀, 끊임없이 문을 두드리는 소리, 또 다른 우편함 속의 열쇠. 아니 왜 날 괴롭혀. 모든 것이 다시 시작된 것 같았습니다. 당신은 정말로 도망친 걸까요? 아니 날 괴롭히지 말. 물론 내가 도망친 거는 겁쟁이긴 한데 나 말고 그 살인자 주민들을 괴롭혀야지. 아니면 그거일 수도 있어요. 이 주인공이 귀신들을 도와주지 못한 죄책감에 진짜 헛것을 보는 걸 수도 있어. 그럴 수도 있겠다.
아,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사진에 남자, 여자, 아이 이렇게 있었잖아요. <gasps> 세 가족이었네. 그래서 이제 엄마 귀신이랑 아이 귀신은 같이 있는 거고 아빠 귀신은 그 2806 차에 갇혔나 보다. <gasps> 그거였네. 와, 이 살인자 주민 나쁜 녀석들. 이렇게 해서 두 개의 엔딩 모두 봤고요. 국산 게임이라 약간 친숙한 것도 있고 길진 않았지만 적당한 양의 그런 스토리와 깜놀 요소가 있었던 것 같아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여기까지 게임 아파트 407호 였습니다.